1번. 이재명은 자수성가한 정치인이다. 정확한 생일조차 기억되지 못할 만큼 가난했던 안동 시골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땐 걸어서 2시간 등굣길을 다녔다. 중학교도 못 가고 공장에 들어간 그는 임금 체불과 작업반장의 폭력까지 버티며 소년공 시절을 보냈다. 이때 청력도 일부 잃었다. 대학 진학은 꿈 같았지만 학력고사에서 285점을 받아 서울대 상경계열도 가능했던 성적을 냈고 결국 장학생으로 중앙대 법대에 진학했다. 2번. 이재명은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을 계기로 정계에 발을 들였다. 시민운동가 출신 변호사였던 이재명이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을 이끌던 중 한나라당 시의회가 병원 설립을 저지하자 이재명은 시민들과 함께 분노했고 2004년 결국 정치에 입문하겠다고 결심했다. 실제로 정당에 가입해 정치 인생을 시작한 것은 2005년 8월 23일로 당시 여당이었던 열린우리당에 입당하면서부터다. 이듬해에는 사회 지방선거에서 단수공천으로 성남시장 후보로 출마했으나 성남의료원 설립을 저지했던 이대엽 한나라당 후보에 밀려 낙선했고 2010년 6.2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소속으로 성남시장 선거에 출마해 당선됐다. 3번. 이재명은 파워블로거다. 그의 인터넷상 닉네임은 무지개 송어, 밍밍, 나초초. 미친 듯이 슬퍼질 때가 있다. 오지마 사랑해버릴 것 같아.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이러고만 있어야지. 네가 와서 안아줄 때까지. 귀연이 소설을 연상케 하는 다소 오글거리기도 촉촉한 소녀 감성이기도 한 글인데 놀랍게도 이재명 후보가 약 20년 전 직접 작성했다. 4번. 이재명은 겨울 쿨톤이다. 2021년 퍼스널 컬러 상담을 통해 겨울 쿨톤 진단을 받았다. 한편 지난해 민주당 로고가 바뀌었는데 일각에서는 로고색을 일부러 겨울 쿨톤에 맞춘 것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됐다. 5번. 이재명은 주식 투자 실패로 전세금만 빼고 전재산을 날린 적이 있다. 1997년 외환위기 때 선물 옵션에 손을 댄 게 원인이다. 주린이 시절엔 작전주에 손을 댄 적도 있고 단기간에 2배가량 큰 수익을 맛본 뒤 소형 잡주의 단타를 일삼다 큰 손해를 보기도 했다. 이재명은 경기지사 당선 뒤 전량 처분하기 전까지 보유주식 가액 연평균 약 10억 원대를 유지한 나름 큰 개미였던 것이다. 6번. 이재명은 아내를 네 번째 만났을 때 청혼했다. 1989년 이재명은 8월에 만난 사람과 결혼하겠다고 결심했고 5명의 여성과 소개팅을 진행했다. 그중 세 번째 소개팅 상대가 바로 이재명의 아내인 김혜경이었다. 이재명은 만나자마자 김혜경에게 반했다. 하지만 네 번째, 다섯 번째 소개팅이 남아있어서 주선자의 입장을 고려해 소개팅을 계속 나갔다. 그런데 이때 아내인 김혜경과 함께 나갔다. 당시 김혜경은 밖에서 기다렸다고 한다. 7번. 이재명은 대통령 선거 투표일까지 4개의 재판이 예정돼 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는 6월 3일로 5월 13일 대장동 의혹 관련 공판기일.
5월 20일 위증교사 관련 공판기일. 5월 27일 대장동 의혹 공판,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법인카드 사적 유용 재판 준비기일. 6월 3일 위증교사 결심 공판이 있다. 다만 대선일은 임시공휴일이라 법원도 쉬기 때문에 위증교사 결심 공판 일정은 변경이 불가피해졌다.